반드시 최종적으로 이전된 등록증을 받으셔야 최종적인 매각 절차가 끝나는 겁니다. 법인차 매각할 때 그냥 중고차 딜러한테 넘기면 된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제가 직접 경험한 바로는요, 작은 선택 하나 때문에 수백만 원의 차이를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법인차를 매각할 때 반드시 알아야 되는 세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만 지키셔도 불필요한 손해는 막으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는 법인차 매각할 때 필요한 서류입니다. 법인차 매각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서류 처리입니다. 개인차 매각하는 거랑은 조금 다르게 필요한 서류가 조금 더 많이 있습니다. 빠지면 안 되는 필수 서류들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자동차 등록증 필요하고요. 두 번째, 사업자 등록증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는 법인 인감증명서, 인적사항 기재한 걸로 필요하고, 네 번째로는 등기부 등본 필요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세금 계산서 발행해 주셔야 됩니다. 이 중에 단 하나라도 누락이 되면 자동차 이전이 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인감증명서 유효기간이 하루 지난 서류를 제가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 결과 서류를 다시 받아야 되기 때문에 명의 이전이 오 일 정도가 늦어졌는데요. 그 사이에 리스료, 렌트료는 계속 나가고 있겠죠. 법인회사 입장에서는 직원분이 작은 서류 실수로 해서 명의 이전이 미뤄진 거지만 결국에 금전적인 손해를 떠안게 됩니다. 그리고 또 세금 계산서가 누락이 되면 나중에 가산세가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세무조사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고객님들께 서류 준비부터 직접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법인 차량의 거래 경험이 적은 딜러를 만나면 서류 처리 과정에서 작은 실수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법인 차량 매각 경험이 많은 풍부한 딜러를 선택하셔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 부당감가 없이 제대로 된 견적을 받는 방법. 법인차 매각 시에 대표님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결국에 이겁니다. 그래서 얼마 받을 수 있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런데 흔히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전화로는 달콤한 가격을 부릅니다. 그리고 경매 어플에서도 아주 높은 금액이 나왔어요. 그리고 막상 현장에서는 사고가 있네요, 누유가 있네요, 그리고 큰 감가, 후려치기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진행합니다. 차량 번호, 주행거리, 그리고 사고 이력을 주시면 일 차 예상 견적가를 드립니다. 이때 차량 상태를 정확하게 안내해 주실수록 변동 없는 정확한 금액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제가 방문해서 차량을 확인하고 그 자리에서 최종 견적을 드립니다. 이때 간혹 출장비 그리고 견적비를 요구하는 딜러가 있는데요. 정중히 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후려치기 방지 팁을 하나 드리면, 근거 없는 감가나 후려치기가 많은 경우에 정비 견적서를 요구하거나 오류 코드를 요구하거나 그러시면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사라질 겁니다. 그리고 또 법인 차량의 경우는 정비 기록을 가지고 있는 차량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차량의 신뢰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더 좋은 견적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가격도 최종적으로 확정이 나고 서류도 준비를 다 했는데 그 이후에 문제가 생기면 안 되겠죠. 실제로 법인 차량을 매각을 하고 명의 이전이 되지 않아 과태료가 발생을 하거나 대금 입금이 지연돼서 회계 처리 마감이 꼬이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저는 안전한 거래를 위해서 두 가지 원칙을 지킵니다. 첫 번째로는 현장에서 차량을 확인하고 서류가 확인되면 그 자리에서 대금을 지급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십사 시간 이내 명의 이전을 완료하고 이전 등록증을 보내드립니다. 반드시 최종적으로 이전된 등록증을 받으셔야 최종적인 매각 절차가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전 접수 시에 체납금이 있는지 범칙금이 있는지 꼭 미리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걸 놓치면 매각 후에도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이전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지금까지 법인차 매각을 할 때 반드시 알아야 되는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 완벽한 서류 준비. 두 번째, 부당감가 없는 정확한 견적 받기. 세 번째, 차량을 매각함과 동시에 대금을 지급받기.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불필요한 손해를 막을 수 있고요. 안전하고 확실한 매각을 할 수 있습니다. 법인 차량을 매각하는 게 복잡해 보일 수도 있지만 하나하나 제대로 준비하면 문제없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는 이유는 법인 차량을 매각할 때 대표님들이 매각 과정에서 불필요한 손해를 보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영상이 법인 차량을 매각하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